마니TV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시골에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. 오늘 이 영상입니다. 이 집 몇 번 보셨을 건데요. 여기 이제 들어와 사시던 분이 다른 데 또 집을 얻어서 가셨어요. 그리고 지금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집에 대한 얘기를 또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뭐 늘 하던 것처럼 집 주변을 먼저 한번 싹 둘러보고 내부를 보겠습니다. 집 입구에요. 딱 마당에는 텃밭이 같이 있습니다. 집을 딱 등지고 보는 이쪽은 남향이에요. 저기서부터 해가 떠서 이렇게 넘어갑니다. 마당에 있는 이 텃밭은 상당히 커요. 저는 이렇게 큰 텃밭 농사 못 지. 너무 커. 지금은 요 앞집에 계신 어르신께서 농사를 짓고 계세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세입자가 오면 그분이 농사를 지으면 되겠죠. 현재는 빈집이다 보니 앞집에 어르신께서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. 감자, 땅콩, 뭐 옥수수 많이 심으셨어요. 오늘도 풀약을 치고 가시더라고요. 이 밭 주변으로는 아로니아, 감나무 뭐 이렇게 있습니다. 뒤에 살구나무도 있고 대추나무, 호두나무도 있습니다. 다 갖춰져 있어요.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이 과실수들. 자, 집 주변 봅시다. 여기 위에 여기가 버스 정류장입니다. 평소 때는 오지 않고 장날, 예천장이 2일하고 7일인데요. 장날 아침에 한 대, 오후에 한 대 이렇게 버스 정류장까지 버스가 들어옵니다. 요런 거는 상당히 좋죠. 자, 가스가 있고 마당 수도가 있습니다. 마당 수도가 있고 집은 이렇게 지금 페인트 칠을 이쁘게 다 해놨어요.
입구 공간 여기 좋죠. 그리고 여기 우측 공간, 여기도 <laughs> 고양이가 놀랬다. 여긴 주차장으로 쓰기에도 좋습니다. 옆으로는 이렇게 조경수가 있고, 여기도 감나무네요. 그리고 여기는 이거 머루입니다. 머루. 머루가 이렇게 맺혔어요. 이렇게. 그럼 오래 따먹어도 되겠는데? 예전에 이게 넝쿨 타고 이 위에까지 자랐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좀 너저분한데 지금은 다 잘라서 요것도 그냥 두면은 또 지붕으로 타고 올라가죠. 집 뒤 안쪽에는 요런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대문을 이용해서 요 공간도 뭐 필요하면은 쓸 수가 있습니다. 창고처럼 지금 그냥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. 얼핏 보면 재래식 화장실 문 같은데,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. 기름 보일러. 보일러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 걸 보면 안에 에어컨이 있다는 얘기지요. 자, 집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. 아, 페인트 칠 이쁘게 해놨네. 집이 아주 산뜻해 보입니다. 여기는 뭐로? 여기는 뭐 창고겠죠? 네, 창고 이렇게 있습니다. 대문에 요런 홈 지킴이 방충망 있는 거 좋네요. 자, 문을 안쪽으로 열게 돼 있어요. 요거는 좀 불편한 부분입니다. 나중에 필요하면 이 문은 바깥쪽으로 여는 걸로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. 예전에 이 집 놀러 왔을 때 신발을 이렇게 벗으면 다치질 않아. 요런 부분, 네, 있습니다. 문틀을 다 뒤집어 반대로 놔야 돼. <laughs> 공사가 좀 되겠죠.
자, 거실입니다. 거실에서 왼쪽으로 주방입니다. 주방 싱크대가 있고요. 냉장고가 있습니다. 다 쓰셔도 돼요. 그리고 여기는 큰 방, 큰 방에 가구도 있습니다. 방에 벽걸이 에어컨 있어요. 아주 좋습니다. 보일러 게이지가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, 네. 화장실 변기 놓여 있고 넓어요. 여기다가 세탁기를 놔도 되겠죠. 그리고 거실에 에어컨 있습니다. 붓이에요. 우측으로 이렇게 방이 하나 있고 또 방이 있습니다. 이렇게 방이 3개, 그리고 화장실, 주방 있습니다. 에어컨 있고 냉장고 있고 가스레인지 있고 다 있습니다. 집을 나와서 왼쪽 지금 보시면 잘 보세요. 골목길 딱 나와서 반사경이 있는 요 집, 요 집의 주인분께서 열쇠를 가지고 계십니다. 그래서 집을 보러 오실 때는 저 집에 가서 키를 받아서 요 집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집 내부 외부를 다 보셨습니다. 보시기에 어떠세요? 제가 보는 이 집의 장단점을 말씀드려야 되겠죠. 제가 보는 이 집의 장점은 일단 버스가 다니는 도로에서 한 1km 정도 마을로 들어와 있는 마을 중간쯤에 있는 곳이고요. 버스가 평소 때는 안 오지만 <laughs> 장날에는 아침 9시 버스, 오후 4시 버스가 여기까지 들어왔다가 나갑니다. 이거 상당한 장점이에요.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시장을 가고 싶을 때 장날 버스 이용할 수 있다는 거 장점입니다. 또 하나의 장점은 입식 부엌, 그 다음에 입식 화장실, 냉장고, 에어컨, 또 안방에 벽걸이 에어컨, 그리고 옷장 다 갖춰져 있습니다. 그냥 와서 쓸고 닦고 살면 돼요. 상당한 장점입니다. 그리고 앞에 텃밭 보셨죠? 엄청나게 넓습니다. 그리고 텃밭 둘레로 과실수들 잘 심겨 있습니다. 그냥 따먹으면 돼요. 지금은 이제 앞집 어르신께서 농사를 짓고 계시지만 뭐 세입자가 오면 이제 주시겠죠.
지금 새소리 들리세요? 참새가 정말 많습니다. 새소리 많이 들을 수 있다는 거, 이것도 장점이겠습니다. 제가 보는 이 집의 단점은 아까 제가 신발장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문이 안쪽으로 열고 들어가다 보니까 신발을 벗고 문을 닫는 게 안 돼요. 그래서 요 부분은 글쎄요, 큰 공사가 될까요? 문 틀을 이렇게 좀 반대로 놔서 바깥쪽으로 좀 문이 열게 하면 좋겠는데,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집주인분의 말씀으로는 이제 앞집에 사는 어르신이 이제 친척분이신데 먼저 온다고 계약을 하거나 이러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뭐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을 두고 오시는 분들 여러분들 만나 뵙고 그 중에서 결정을 하신다고 합니다. 뭐 가급적이면 부부가 오시는 거를 원한다고 해요. 만약에 집을 보러 오신다면 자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오래 살 것이다 라는 거를 충분히 어필을 하실 필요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분이 아, 저 사람 우리 마을에 들어와서 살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이미지 충분히 어필을 하셔야 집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이 뭐 좀 자존심 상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제가 현실적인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. 내가 땅을 사서 내가 돈 들여서 내가 집을 짓는다면 그냥 내 맘대로 하면 되죠. 하지만 임대집을 얻어서 들어간다면 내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이미지 어필을 해야 나한테 집을 세를 줄 거 아니겠어요? 그런 부분 충분히 고려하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. 친척분께서 열쇠도 주시지만 또 그분께서 이 사람 괜찮네 라는 이미지를 받아야 또 세를 주시는 거니까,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한 일주일 정도 오시는 분들 다 만나보고 그 중에 결정을 해서 세를 주신다고 해요. 그리고 가급적이면 부부가 오시는 거를 또 원한다고 합니다. 자, 설명은 이제 충분히 드렸고요. 세부 내용은 제가 더보기 설명란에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까 오신 분들 그 주소 보고 오셔서 임장도 하시고 상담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시골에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. 지금까지 귀촌만이었습니다.